딱 한 마리, 4천 상자 중에 딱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솔직히 삼치가 이때 one pick이었는데 삼치보다 더 맛있습니다.
아, 이렇게 완벽한 생선이 있을 수가 있나?
진짜 이 뭐 이런 게 다 있노? 안녕하십니까, 일타쿠마 김인성입니다.
유진입니다.
<laughs> 자, 25년 4월 9일 7시 9분입니다. 오늘은 좀 텐션이 올라왔습니다. 왜? 좀 작거든요. <laughs> 그리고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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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하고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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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는 고기가 올라왔기 때문에 내가 이놈 때문에 좀 잠을 좀 설쳤습니다. 자, 보이십니까? 호우즈키입니다. 호우즈키 동해 큰눈볼락. 이거 2014년에 한번 올라왔다가 얼마 전에 거의 9년 10년 만에 올라와서 또 언제 쓸 수 있을라나, 또 이 맛을 언제 볼 수 있을라나 하고 기대를 했지만 딱 한 마리, 4천 상자 중에 딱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대표님 질문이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왜 또 하시나요?
우리 과장님 첫 출근하는 날입니다. 하실 거라고 내가 분명히 하지 말아야 했는데 오니까 비늘을 벗기고 있더라고요. 스톱! 원물 보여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자, 호우즈키 동해 큰볼락의 특징입니다. 여기 아가미 쪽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구나, 여섯 개 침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두 개, 걸리면 죽어라는 침입니다. 진짜 따갑거든. 양쪽에 두 개. 요거만 봐도 호우즈키 표시가 날 겁니다. 다른 쏨뱅이 어류 rockfish하고는 다릅니다. 그리고 또 이거 심해 사는 고기라서 올라올 때 눈이 이렇게 툭 튀어 올라와 있습니다. 이렇게 딱 보면 아, 요거는 호우즈키다. 45cm가 max랍니다. 크기가. 요 놈이 지금 27, 8 정도 되겠습니다. 이 고기를 한 마리 구입하려고 많은 것을 또 덤으로 샀습니다. <laughs> 이런 그런 고기입니다. 지금 일본에서 이거 어떻게 거래가 되고 있냐 그러면 유통이 되지 않는 고기라 낚시꾼들이 낚시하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낚시하는 사이트에서 한 마리에 5,000엔, 8,000엔, 10,000엔, 20,000엔까지도 거래가 됩니다.
일종의 그러면 생선 중고나라인 거네요.
중고나라가 아니죠. 생선나라지, 생선나라. 중고는 중고고.
아, 그치.
귀한 고기 잡았다? 이거 살래? 그래, 내가 살게. 이런 사이트에서만 주로 거래가 되는 아주 귀한 고기입니다. 다시 한 번 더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네, 맛이 너무 좋았거든요. 다시 한 번 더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되게 기분 좋았습니다. 어제 밤 12시에 전화 받았습니다. 잠은 자고 있는데 뭐야? 호우즈키, 어? 맞다고? 맞아요. 앞에 거보다 좀 더 큽니다. 크고 앞에 맛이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다시 찾았습니다. 일본 원어부터 다 찾으니까 맛에 대해서는 최고봉이다. 다른 것들 따라하지 못한다라고 나와 있길래 역시 내 혀는 아직까지 살아있구나. 조그만 걸로 그때 회 뜨고 굽고 회, 구이 뭐 했는데, 아, 조림도 좀 해보고 싶은데 조림하면 억수 맛있겠는데 진짜 안 올라오는 거니까 회란목이면. 그래서 머리, 뼈 요쪽은 질이 끓이고 이따 아니 누가 가서 튀김 봐. 자, 손질하러 고.
손질하러 가시죠.
옛날에 이 비늘치기 없었을 때 전부 칼로 다 벗겼거든. 요즘 비늘치기 나와가지고 되게 편해졌지.
쓸개도 싱싱하다. 쓸개 색깔이 녹색으로 계속 변할수록 옅어질수록 선도가 떨어지는 겁니다. 잡으면 남색이거든요. 회로 먹어도 충분하지 않나 라는 생각입니다. 부레가 이렇게 그대로, <laughs> 부레가 그대로. 그래서 배가 빵빵했던 거야.
그거 한번 톡 해주시죠.
자, 요거까지도 지리 넣고 지리 끓이겠습니다. 여기 붙어있는 지방질이 고소함을 책임져 줄 겁니다. 제가 축구단에 들기로 했습니다.
예? 축구단이요?
돌핀스라고. <laughs> 운동을 좀 하기로 했습니다. 생선을 잡는데 전과 달리 손도 좀 떨리고 제가 당뇨가 있어가지고 좀 힘들고 그래서 하루 5분을 뛰더라도 뛰는 운동을 해보자 라고 마음먹어서 채널에 자주 언급되는 방해물하고 같이 합니다. 옛날에는 이게 없어가지고 우리 뭘로 쓰냐 그러면 말꼬랑지.
뭐요?
말꼬랑지를 이런 식으로 만들어 가지고 동그랗게 만들어 가지고 솔로 썼거든요.
셰프님도 진짜 말총으로 하셨었어요?
예, 나 배울 때 말총으로 배웠지.
와, 진짜 라떼는.
라떼는 야 이거 진짜 말총으로 배웠어. 아, 살이 쪄가지고 봐봐. 고기가 등이 툭 튀어나왔다.
와, 기름이.
모두 나를 보이지?
와, 진짜 등 쪽에 살이 튀어나와 있다.
응. 와.
그쪽이 다 기름인 거예요?
그러지, 다 기름이야. 칼 끝에 기름 묻어나는 거야.
와, 이건 찍어야겠다.
와, 생선이 저럴 수가 있구나.
이는 껍질도 아까 토치질 했습니다. 지리 마지막에 끓이고 이제 조림부터 하자. 자, 미림. 미림만큼의 간장. 자, 설탕, 생강. 무는 안 넣도록 하겠습니다. 생선은 금방 익습니다. 생선을 졸이면 간장을 졸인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거품이 점점 커지죠. 커지면서 거품이 올라왔다 죽는 타이밍들이 늦어져. 간장이 생선 맛과 어울려질 수 있도록 간장의 농도를 졸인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됐습니다. 간장이 4분의 1 정도로 줄었잖아요. 이 간장으로 뭘 해먹어도 맛있다. 후추.
자, Hozuki, 동해 큰 눈볼락, 회, 조림, 지리까지 세 가지 음식을 했으면 조그만 거 하나 갖고 했는데 너무 맛있는 걸 알기 때문에 지금 입에서 계속 침이 고입니다. 거두절미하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시미부터.
근데 조그만데 기름 엄청 진해요, 진짜. 어떻게 이렇게 조그맣게 기름질 수가 있지?
맛있다.
진짜.
<laughs>
잠시 촬영 좀 끊겠습니다.
1위의 생선이
나는 그냥 약 1이라니까.
<laughs>
맞아. 난 약 1이라니까.
점주록보다 더 맛있다.
<laughs> 맞아. 점주를 빰 때린다니까.
예. 생선 순위가 바뀌었네.
내가 본 사시미 중에 약 1등이다.
근데 진짜 조그만 게 이렇게 기름지고 맛있다.
마하타모도키도 뺨 때리뿐다. 돗돔 뺨 때리고. 야, 김PD도 와야지. 식감부터 기름부터 고소함 단맛까지 다 책임지고 있다니까. 와. <laughs> 꼴꼴꼴. 맛있지?
어떻게 이렇게 맛있을 수가 있지? 이거 진짜 신기해. 좀 믿어지지가 않는. 큰 게 맛있다는 철학을 완전히 깨트리는.
야가 45cm까지 큰데 45cm면 더 안 맛있겠냐고.
진짜요?
웬만하면 실장님 마지막 남은 한 조각 빨리 잽싸게 이렇게 안 드시는.
<laughs> 자, 두 번째 지리.
생선에 너무, 너무 깜짝 놀랐네. 이건 거의 뭐 소고기 뭇국 같은 지리 맛이 아니고 고깃국인데?
와, <laughs> 한번 드링킹 한번 해봐. 농담이 아니라 진짜 해봐.
이거 진짜 고깃국인데?
<laughs>
치킨 스톡 막 섞는 거 아니야?
안 넣었어요. 아예 안 넣었어요.
자.
오, 진짜 고기. 와.
그지?
와.
지금 서로 나눠 먹는다고 오징어 막 죽었는데, 그 이해하십시오. 그만큼 맛있다는 얘기입니다. 단연컨대 우리가 이때까지 먹었던 지리, 사시미 중에 입맛 1등입니다.
조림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실장님 벌써 <laughs> 조림 드시고 싶으셔.
아, 이렇게 완벽한 생선이 있을 수가 있나?
아, 진짜 이런 게 다 있노. 너 저로 가라, 이제 다시.
지리랑 사시미로만 하기로. <laughs> 어차피 양념에서 다른 생선하고 큰 차이 못 느끼겠어. 아, 근데 이거 국물하고 진짜 사시미는 진짜 너무 깜짝 놀랐네.
이거 뭐, 다른 거 못 따라가네.
조림도 진짜 맛있는데.
조림도 맛있다.
조림도 저는 맛있는 것 같은데.
난 자바리도 조림으로 해먹은 사람이요.
맛이.
나 돗돔 조림해 먹고, 돗돔으로 오뎅도 먹은 사람이요.
그죠. 돗돔도 조림으로 해먹고.
<laughs>
먹방이요?
아, 사시미 너무 깜짝 놀랐네.
아, 사시미 진짜 맛있지.
수심 몇 미터에서 봅니까?
200m 정도?
아, 깊이에서 사는, 깊이 안 사는 낚시로 한번 잡아. <laughs>
야, 오늘 맛있네 이거 진짜. 이때까지 사시미 먹은 건 1등. 1등 아이가? 절대 통틀어 1등. 솔직히 삼치가 이때 원픽이었는데 삼치보다 더 맛있습니다.
사실 요만한 오늘 그 요만한 손바닥 그 촬영분을 하나 사기 위해서 생선 두 박스가 들어와가지고 <laughs> 아, 나 이거 요거 하나 얻으려고 이렇게 두 박스나 사요 막 이렇게 좀 짜증을 냈는데.
맨날 지랄해. 우리 나는 찍으라고 하고 올라오면 충분히 가치가 있죠.
아, 근데 오늘 먹어보니까 충분히 그 가치가 있습니다. 네, 두 박스 가치가 있네요.
그런 말 있잖아요. 음식을 누구랑 같이 먹냐가 그 음식이 맛있냐 맛없냐가 시작이다. 근데 이거는 혼자 먹어도 맛있어요.
<laughs> 무슨 얘기 하나 했어?
이거 그냥
<laughs> 저희 쿠마, 일타쿠마의 one pick입니다. One pick!
인정합니다.
이거 인정.
네. 점주우럭도 하도 얘기만 들었지 그 실제로 먹어보지 못했는데 그때 먹었을 때 아, 그 조용한 감탄을 했는데 오늘은 눈에 번쩍 띌 만한
오, 씨발, 이러다가. <laughs>
이 작은 눈이 번쩍 띄었어.
껍질의 식감, 안에 기름기, 단맛까지 이보다 완벽할 수는 없다 정도로 완벽한 맛입니다. 동해큰눈볼락 호우즈키 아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이거 국립과학수사원에서 연락 안 왔나?
맞다.
아, 진짜요?
<laughs> 오늘 없다.
한치의 양보도 없군요.
묵고 치아야지 말라고. 여러분 우리 구독자들 알아야지. 표본으로 가면 뭐해? 맛을 못 보잖아. 하지만 우리는 맛을 본다는 거, 맛을 보고 알려드릴 수 있다는 거. 오늘 귀한 생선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좋아요!
알림 설정.
<laughs>
호즈키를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완벽! 간뺏기! 오늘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맛있게 먹으니까 마지막 텐션까지 올라오는 거 봐. 피로 확 달아나. 진짜 맛있어.